로투스 비스코프입니다. 짠! 안녕하세요, 까까지야입니다. 요즘 너무 맛없는 과자만 소개한 것 같아가지고 맛있는 거를 들고 왔어요. 짜잔!
뭐예요? 그거 먹어본 거잖아요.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다 먹어봤겠다.
<laughs> 어디 뭐 다과 내놓을 때 항상 빠지지 않고 나오는 커피 친구 로투스 비스코프입니다. 짠! 로투스 비스코프 아이스크림. 삼월달에 배스킨라빈스에서도 로투스 아이스크림이 나왔다고 들었었는데 맛있다고 들었거든요. 지에스에서 사왔고 이거 하나에 이천 원. 바도 있고 콘도 있대요. 콘은 이천오백 원이래요. 사람들은 콘이 더 맛있다고는 하는데 저는 그 과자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칼로리는 이백팔십 칼로리. 한번 뜯어볼게요. 아, 근데 아이스크림이 작아요. 우리 그때 먹었던 아이스크림이랑 비슷한 것 같다, 크기는.
블랑에누아.
어, 블랑에누라랑 크럼블이 있고요. 여기는 코팅이 이렇게 돼 있네. 이게 카라멜인가? 이 과자를 뭉개가지고 넣은 걸까요? 모두들 다 아시죠? 이 맛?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너무 달아서. 아이스크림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코팅은 카라멜 코팅이에요. 과자는 굉장히 달았다고 하면 이거는 카라멜 salted라서 그런지 짠맛 있어. 단짠 단짠. 아, 비스코프 맛이 약간 살짝 나긴 해요. 이 크럼블이 이 과자 뭉텅이를 해놓은 것 같아. 아, 그만 먹고 싶다. 너무 달아. 한번 먹어보고 또다시 사 먹은 건데 어, 몰라. 오늘 조금 자기는 다시 사 먹을 것 같아.
근데 예전에 먹었을 때랑 왜 이렇게 맛이 다르지?
응, 그땐 되게 맛있었는데 이 지금 녹아서 그렇다니까.
맛이 달라진 것 같아.
달라지지 않았어.
맨 처음 사 먹었을 때 와 진짜 맛있다 생각했는데.
단 아이스크림이 땡긴다. 그러면 저는 사 먹을 것 같아요. 오 점 만점에 사 점? 아이스크림이 단짠 단짠 하기 쉽지 않잖아요. 칼로리에 맞게 단짠 아이스크림. 세상의 모든 까까를 먹는 그날까지 까까의 자리는 계속됩니다.